저도 한 번도 안 가본 거, 안 가본.
아, 청룡? 안 가면 가는 거가. 이야, 불안한데. <laughs>
따뜻해지겠네.
지금 날씨 오늘 진짜 좋네.
아침에는 살짝 이게 내복을 안 입고 와갖고 좀 다리가 춥더만.
내복을 입어야지.
<laughs> 위에는 입고 바지는 안 입었어요.
야, 내복 입어야 된다. 하여튼 천천히 가자. 아니면 한번 빵빵 거릴게. 뒤에서.
나는 천천히 가는데 형님 빵.
아, 나 천천히 가나 다 따라가.
아, 오케이 오케이.
빨리 가면 빵빵 거린다.
아, <laughs> 빨리 안 가.
야!
<laughs> 빨리 못 갑니다. <laughs> 후, 출발. 현재 온도 영상 4도. 모토캠핑 고수 형님이랑 캠핑을 갑니다. 가까운 거리거든요. 가는 길에 점심 먹고 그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언양 쪽에서 밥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못 가면 내 그냥 집에 간다.
<laughs> 아까 4도였다가 0도로 떨어지네.
계속 빵빵 거리게.
아, 늘렸어요. 방방거리도.
아, 진짜.
이게 육회 때문에 슬렁하게 못 갔더만.
여기서 보니까
<laughs>
떨어진 줄 알고.
그냥 못 가야 되겠다. 고기가 상할까봐 대충 묶었더만 가방이 떨어질 뻔했네요. 아, 누가 봐도 같은 팀이네.
맞다,
<laughs> 베스파 학대다, 학대. 이 정도면.
<laughs> 진짜 학대지.
<laughs>
그래 내가 맨날 출발할 때마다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베드로야 미안하다.
미안하다 해요. 갔다 오면 또 사과 한번 하고.
또 사과하고 다시 닦아줘. 그러니까 이 정도면 진짜 학대다.
아니, 뭐 점심 특선 이런 건 없어요?
예, 특선은 따로 없고요.
예.
예, 언양 불고기는 구워서 나오는 거고요.
아, 그러니까요.
이건 구워서 잡수시는 거고.
네.
뭐 이게 뭐 언양 불고기네. <laughs> 우리가 이래 거창하게 먹으려고는 안 했지만 <laughs>
와,
소주 한 잔 생각나네.
와 진짜 순생각나.
<laughs> 술은 가서 먹는 걸로. <laughs>
큰일 났다 이거.
가격 대비 별로 그냥 그랬네. 그냥 그런 집이네 맛이. 아휴, 상그럽네. 뒤로 가야 되고. <laughs> 약간 내리막이라서 뒤로 편하게 편하게 커피를 한 잔 먹고 갈게요. 아, 저 위에는 눈 있네. 아직 눈이 안 녹았네, 형님.
아, 저 위에.
예.
아, 확실히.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진짜.
핸드드립 내리는 시간 2분 40초. 나, 나는 왜 2분 40초지 하고 있었는데.
나도 이상하게 딱 그렇게 커피 내리.
<laughs>
아까 내 장난삼아 들어올 때도 그래 얘기했는데.
카푸치노, 바닐라 라떼. 등류를 파나?
계산을 7리터를 해가지고 이 통은 5리터짜리거든요. 그래서 조금 받아서 저 통 안에 넣고 다시 넣고 이래야 되겠어요.
뭐부터 먹고 싶노? 그거 하면서 조개를 해놓고 해볼까 먼저. 만두도 있고 오뎅 할 것도 있고.
맞네.
많아 오늘. 온도를.
무도 되나? 살아있나?
옷이 참기름 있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참기름 있어.
<laughs> 와, 봉지 계란찜.
한 번도 안 먹어봤지?
지기네.
괜찮지?
만두 같네.
응. 나 숟가락으로 부으면 된다. 하나씩. 초장을 안 가져왔어. 아, 뭐 또 빠졌다 생각했지. 에휴, 씨야, 초장 없이 먹자.
괜찮아.
그냥 까먹자.
그냥 쌈장 찍어 먹으면 되지.
응.
다 익었네.
응, 다 됐어, 다 됐어. 싹 하나씩 까먹고.
뭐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.
아, 짭짤해?
응. 조개가 제일 맛있다. 역시 조개가 맛있어.
됐어.
역시.
<laughs> 남자도
<laughs>
아, 펜 잘 돌아간다.
아, 좋네. 알리 좋아.
알리, 사랑해.
굿모닝입니다. 결로가 텐트 온도는 20도 정도 되네요. 따뜻하네. 아, 머리가 아프네 또. 공 던지는 것도 힘드네. 백다방 커피. 아, 건더기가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가루가.
아휴, 철수 준비 끝. 잘 놀다 갑니다.
무섭다.
I fucking quit, kissed my family, left my friends, live my life before it ends. I got away. I got up, I got out, I got away. I got up, I got out. Rock and roll, LSD, don't forget fucking in the streets, just like John.
잠깐 쉬었다 가려고 여기 공원을 만들었는데 아직 완공이 안 됐나 보네. 패치 고맙다 재호야. <laughs> 아이고, 경주라서 가까워서 좋네요. 이렇게 등유난로도 사이즈가 딱 맞네요. 뒤에 짐 싣기가 이쪽이 얄쌍해서 좋네요. 원래 다른 모델을 보고 있었는데 짐 싣기 애매할 것 같아서 요걸로 바꿨는데 이번 캠핑 때 잘 썼습니다. 반사식이 좋은 점이 이 기름을 안에 채워 놓고도 이제 이동할 수 있어서, 저녁에 잘 때만 뭐 쓸 거면은 이 기름통에 꽉 채워 가지고 뭐 다른 기름, 예비 기름통 없이 그냥 저걸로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휴, 기 빠지네. 좋네. 한적하네.
살까 되나? 도시농업공원. 다음 캠핑 때 뵙겠습니다. 빠이.